우리 아빠는... 음... 열은 없고... 음, 음. 자... 아~ 해보렴... 아음 목도 괜찮고... 어, 여기가 자꾸 꾸룩거룩해요... 음... 어디 보자... 음... 저... 이런, 배탈이 심하게 났네 배탈이요? 응, 음, 음, 너무 많이 먹거나 상한 걸 먹어서 설사를 하는 거야 티라노, 어제 유치원에서 케이크를 다 먹어서 그래 케이크를 다 먹고 쿠키를 열 개나 먹어서 그래 자, 쿠키를 다 먹고 아이스크림도 세 개나 먹었잖아 <laughs> 어이쿠, 정말 많이 먹었네 배탈 바이러스가 몸에 제대로 들어갔나 보다 아! 티라노 이제는 과식하면 안 돼. 하! 아빠 말씀 들었지? 이상하네. 항상 먹는 만큼만 먹었는데. 음. 아하! 난 아빠의 직업이 늘 궁금했지. 이제 알았어. 에헤. 흠, 다른네 아빠는 이상한 가방을 가지고 계시고. 자, 목걸이로 티라노의 아픈 곳을 찾아내셨으니까. 아빠는 에시. 아빠는 <웃음> 마술사. 마술사? <웃음> 응. 수리 수리 마술이. 아니야. 어? 우리 아빠는 어? 아픈 동물을 고쳐주시는 수의사셔. 그리고 아빠 목에 있는 건 목걸이가 아니라 청진기라고. 아, 아 그렇구나. <laughs> 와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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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다고. 난. 먹을 수 있는 음식을 가져올게. 아픈 친구를 간호합시다. 아, 그랬구나. 아, 배가 아직도 많이 아프대. 내가 배탈을 물리쳐주지. 어떻게? 짜잔! 따뜻한 물 수건으로 몸을 닦으면 열이 빨리 내린댔어. 난 열이 없는데. 어, 자, 그리고 배 마사지도 해줄게. <laughs> 자, 꼬리리 아, 내려와. 어, 배가 점점 따뜻해진다. 나도 해보고 싶다. <laughs> 어, 어, 아니야. 어, 어, 이제 나다 나온 것 같아. 나 왔어. 엄마가 만들어주신 건강 주스. 엄마가 만드신 주스? 응. 쿠키? 빵치킨 음. 와, 싫어 싫어. 자 마셔봐. 아니야, 나안 먹어도 돼. 어머, 티라노가 먹는 걸 거절했어. 우와, 그럼 내가 먹을 이건 티라노를 위해서 엄마가 특별히 만드신 거라고. 자, 아. 아냐, 아니야, 아냐. 아니야. 나안 먹고 쉴래. 후, 티라노가 달라졌다. 우리가 티라노를 정말 잘 보살폈기 때문인가 봐. 맞아. 이고릴리맨 덕분이지. 이제 나 보살피기 끝났지? 무슨 소리. 지금부터 시작이야. 자. 우리가 더 열심히 보살펴줄게. <laughs> 제발 난 괜찮다고. 그리고 며칠이 지났어요. 자 보자. 음. <laughs> 티라노 축하한다. 아? 이제 배탈이 다 나았구나. 아! 야호! 야호! 아! 너희들이 열심히 보살펴준 덕분에, 티라노가 더 빨리 나은 것 같아. 그래서 말인데, 너희들에게 줄 선물이 있어. 선물이요? 어? 선물을 필요 없어요! 어, 이번엔 진짜 선물인데.